안녕하세요. 인천의 월화신당 도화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예.
이분 한번 잘 좀 봐주세요.
예. 70년생 경술생에 태어나신 분이네요. 한번 봅시다. 불러봅시다. 어허. 이분은 경술생에 태어나신 분이라 주변에 사람이 많고 항상 사람이 나를 돕고 누군가가 끌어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좋은 길로 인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좋은 줄이 어떤 때는 나쁜 줄, 동화줄이 될 수도 있지만 썩은 동화줄이 될 수도 있고, 이분은 관재 있습니다. 관재가 있어서 수억살이 올해 안에 있습니다. 모든 걸 다 베껴가는 수억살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시면 쉽사리 벗어날 수 있는 형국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도 이분 주변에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하나, 둘, 셋 떨어지고 있는 형국이고, 아마 이런 분들은 누군가의 말을 듣는 분은 아니에요. 사람들을 좋아하지만 내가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가야 되고, 아마 이분은 공직에 계시리라고 판단이 되지만 아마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건너오신 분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점프를 하시는 분이에요. 어느 정도 숙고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순간적으로 올라가고 또 점프를 해서 높은 자리로 점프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점프가 본인한테는 독이 되고 약이 되는 게 아니라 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남의 수족이 돼서 남의 뒤치다꺼리를 해주고 남의 나쁜 일을 도맡아 해서, 옛날에 보면은 해결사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룹의 회장들이나 이런 분들은 구정물에 손 안 담급니다. 근데 이분은 그런 험한 일을 해주고 구정물에 손을 담가주고 내가 이득을 챙겨가는 그런 분으로 보여져요. 만약에 조직폭력배나 그런 걸로 가시면은 행동대장에다가 분파를 뜯어내거나 혹은 어떤 조직으로 올라갔으면 조직의 수장이 되는 순간 1년에서 2년 안에 무조건 내려와야 되는 분이에요. 잠시 잠깐 거쳐가는 분이다, 그렇게 느껴져요.
자, 이분도 공직에 계신 분이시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지금 경술생에 태어나신 분으로 봐서는 법조계에 계신 분으로 보여지고 올해 안에 수옥살이 있으니까 지금 한창 핫한 얘기가 오가는 아마 뭐 검사 쪽이나 검찰청 쪽이나 뭐 법을 담당하시는 분이실 것 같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혹시 이분이 심우정이에요?
아, 예, 맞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에요.
예. 이분은 말 그대로 사냥개예요. 사냥개. 아까도 잠깐 점사를 내릴 때 말씀을 드렸지만 굳은 일을 하는, 그러니까 남이 하기 싫은 일을 많이 해야 본인의 운이 상승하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올해가 수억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피해가려고 해도 내란죄보다는 불특정 다수 여러분에게 피해를 입히는, 저는 마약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이분이 마약에 대한 그 어떤 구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점차 벗겨져서 밝혀지고 더 큰 게 있겠지만 이분이 먼저 총대를 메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뒤에는 더 큰 조직도 있고 더 큰 사람들이 있겠지만 이분이 들어가시면서 자기가 다 안고 들어간다고 하시겠지만 내년이 되면 안에 계시면 다시 말을 바꿀 사람이에요. 말을 바꿔서 누가 누가 시켰다. 근데 당장은 그 말은 나오진 않는다고 하시네요. 본인이 다 안고 가겠지만. 근데 이분은 집안도 우환이 있어요. 이분은 뭐 여기서 집안 우환까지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자, 사회적으로 볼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 모든 게 옳다고 여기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게 잘못됐다고 지금 할머니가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생각만 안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걸. 저희 할머니는 항상 좋은 거를 얘기해 주시는 편이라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도 할머니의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너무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분들은. 더더구나 뒤에 못된 사람들을 가리기 위해서 방패막이를 했고 그 방패막이를 갖다 자초했기 때문에 그 대가는 무조건 다 받아야 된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받으실 겁니다. 올해 안에 무조건 갇히십니다. 이분은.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이분이 맨 앞장서왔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논리들을 많이 피시잖아요. 본인도 알아요. 근데 사람들을 좋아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라고 자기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자기의 인과론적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몸도 많이 아프실 거예요. 감옥에 가시고 나면 몸이 급격히 안 좋아져서 어디가 큰 병이 생기실 겁니다. 안타깝긴 하지만 이런 분들을 거쳐 다 제쳐나가고 걷어나가야 우리나라가 조금 더 좋은 나라, 조금 더 살기 좋은 나라로 발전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올해 안에는 나쁜 기운들은 많이 걷어질 거예요. 근데 좀 불편하시겠지만 그렇다 해서 모든 게 순간적으로 뿌리채 뽑혀나가진 않습니다. 뿌리가 워낙 깊습니다. 뒤에서 지키고 있는 사람들, 뒤에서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뿌리가 깊기 때문에 이걸 걷어가는 데까지는 1년 반에서 2년까지는 걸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일각에서는 마약 사건의 주동자가 집안이 김건희 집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예. 김건희 오빠입니다.
아, 오빠예요?
예, 김건희 오빠가 했던 걸 김건희가 돈이 되니까 나눠 먹기로. 김건희 씨 집안은요, 좀 특이해요. 엄마는 엄마, 딸은 딸, 아들은 아들. 근데 김건희 씨하고 최은순 씨, 엄마하고는 아삼육이에요. 오빠하고는 또 달라요. 내 목, 네 목. 근데 돈이 되는 것 같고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이분을 앞에 세워서, 사실은 이분은 돈 버는 거 없어요. 그걸로. 돈 버는 거 없어요. 그냥 내 자리 보존한 거예요. 근데 그 자리 보존을 함으로써 검찰총장까지 올라온 거예요. 내가 이걸 주마. 그 대신 너는 눈 감고 무마시켜라. 이거 무조건 터져 나옵니다. 이게 더 큽니다. 내란은 그냥 눈 감고 있었던 것 뿐이고, 이거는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던 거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터져 나옵니다. 이게 터져 나오면서 고구마 줄기처럼 더 나쁜 악행들이 다 드러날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무 놀라시지 말고 다 걷어져 가는 과정이니까 조금 더 우리가 인내하고 지켜보면서 나라가 잘 되길 빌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나라가 잘 되도록 열심히 열심히 신령님들께 빌어서 모두들 잘 살 때까지 좀 잘 빌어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